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추석 되시고 계십니까? 예, 오늘은 2022년 9월 10일 토요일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추석이죠. 자, 오늘은 정치논평 꼭지로 좀 예정에 없던 건데 뉴스를 맞닥뜨리게 되니까 이 부분은 좀 공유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과 지금 제목에서 보신 김건희가 줄리라는 의혹을 제기했던 안해욱 그의 진술서가 노출이 됐거든요. 미국에 있는 한인 언론을 통해서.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개갈과 제 의견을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이게 이런 게 그 기사 제목이에요. 여기는 미국에 있는 한인 교포들이 주로 보는 신문인 것 같아요. 미국에는 한인 교포가 한 200만 명 정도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그 중에 한 100만 명 정도가 캘리포니아, 또 그 중에 60만 명 정도가 LA와 LA 주위를 감싼 오렌지 카운티, 우리말로 하면 군이죠. 오렌지 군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소재한 언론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사는 약 60만 명의 그 LA 인근, LA와 LA 인근 지역 오렌지 카운티의 그 한인 교포가 주된 독자층인 것 같아요. 그 기사의 그대로입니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여기서는 이게 주간지더라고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뭐 몇만 부 정도 발행 부수는 되는 것 같고, 요즘은 뭐 이렇게 물리적인 신문보다는 인터넷을 통한 그게 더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그 규모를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잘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어쨌거나 미국 기준으로 9월 7일 게재된 거니까 우리로 치면은 우리가 시간이 빠르니까 9월 8일, 그러니까 제가 이제 뉴스를 접했을 때 그때 정도 공개가 된 것 같아요. 이제 국내에도 소개가 되겠죠. 추석 연휴 기간이니까 끝나면 좀 나올 것 같은데 뭐 좀 관심을 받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일단 그 내용이 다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구글 지도로 찾은 선데이저널 USA의 홈페이지 정보를 바탕으로 찾은 겁니다. 이 건물이 그 신문사가 입주해 있는 건물 같아요. 당연히 그 신문사의 규모로 봤을 때 이 전체 건물을 다 쓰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여기가 이제 신문사가 여기 있다, 이 건물에 입주해 있다, 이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추측이긴 하지만 주간지고 예전에 82년도부터 됐으니까 제법 역사는 오래된 거예요. 그 지금 한 40년? 네, 40년 됐잖아요. 당연히 저 시기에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이게 신문으로 나왔겠죠. 그래서 한인타운이나 한인마트 같은 데서 아마 주로 이렇게 판매가 됐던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예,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의 한인들을 주로 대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체는 있는 신문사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게 제가 조금 전에 캡처한 이들의 웹페이지입니다. 이 기사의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이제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의 내용을 이제 한번 볼게요. 본론으로. 자, 이 사안이 저는 사실은 이 사안 자체가 뭐랄까 약간 선정적인 황색 언론적인 그런 냄새가 나서 이런 사실이 금년 초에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인터넷, 유튜브 언론을 통해서 공개됐을 때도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고 이 기사를 보기 전까지도 관심을 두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 기사를 통해서 그 진술서의 중요 부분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쭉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흐름과 함께 특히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영부인의 자리에 오르고 나서 또 계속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국민들의 상식과는 동떨어진 수준에서. 어떻게 보면 자초한 거예요. 그러면서 예전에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사람에 대해서 고소고발을 이어갔단 말이에요. 결국 자충수가 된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물론 사실관계는 법정에서 따지겠죠. 고발을 당했고 경찰이 검찰로 송치를 했으니까. 예, 그게 또 지금 시점에 한 거예요. 다른 여러 논란들이 논문 표절에서부터 뭐 고가의 목걸이를 뭐 빌렸느니 본인 거니 여러 가지 논란이 또 수의계약 문제도 있었고 그런 불거지는 과정에 경찰의 조사가 있었고 <laughs> 송치가 있었기 때문에 그 마치 또 추석 앞이고 그래서 그때 그 의혹을 제시했던 사람이 자신의 자술서를 경찰에 제출한 자술서를 언론에 어떤 식으로든지 노출을 시켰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금 제목은 한겨레 신문의 제목이에요. 경찰이 김건희 유흥업소 건물을 주장한, 그게 금년 초예요. 선거 대선 전 기간이죠. 예, 그러니까 양쪽에 이제 여론전이 있던 그 시기에 발생한 일이었죠. 그래서 그때 그냥 묻혀질 수도 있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긁어 부스럼을 만들지 않았으면 지금은 긁어 부스럼이 만들어진 형국이 됐고 사람들이 관심이 사실관계를 파악해보고 싶다는 이런 욕구가 높아지는 시점에 이게 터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는 그냥 선정적인 보도다, 또 황색 언론적인 보도다 해서 어떤 구체적으로 보지 않았던 내용인데 지금은 보고 있잖아요. 저부터가. 그래서 검찰 송치했다는 거고 이에 대응해서 원래는 뭐 서초경찰서에서 조사받다가 뭐 성북경찰서에서 조사를 추가로 받았고 검찰에 이제 불기소 송치 의견을 내서 넣었대요. 이관을 한 건데 8월 30일과 9월 1일에 걸쳐서 며칠 전이죠. 일주일 전에 60쪽 분량의 진술서를 이 사람이 쓰게 됩니다. 이 사람은 이제 태권도 관련된 일을 평생 한 사람이죠. 안해욱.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서 진술서상에 줄리와 만났던 시기는 아마 이 사람이 태권도 연맹에서 어떤 간부로 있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북부지검에 불구속 송치가 됐고, 그 위반 사항은, 위반한 법은 뭐냐면은 공직선거법 위반, 그리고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그래서 뭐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부분은 그 이제 선거에 출마한 사람의 배우자, 직계 가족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걸린 것 같고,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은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할 목적으로 거짓 정보를 고의로 유포했다라는 것이거든요. 이 점이 이제 핵심이 되겠죠. 거짓 정보를 고의로 유포했느냐. 그러면 쉽게 말하면 이 말이, 이 사람이 한 말이 사실이냐 아니냐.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진술서를 60페이지짜리를 써서 자기가 주장한 이야기에 대한 내용을 많이 구체적으로 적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다룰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한 것이고, 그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여러분이 가서 확인해 보시면 볼만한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네. 자, 이런 제목으로 들어갔고, 시간이 안 좋았어요. 9월 2일 날 송치가 됐으니까 이 시기에 맞춰서 이 사람은 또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자신의 입장에서 글을 상세하게 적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말씀드린 선데이저널USA, 그게 이제 공식 명칭이죠. 거기에서 공개한 사진을 발췌해 온 거예요. 서면 진술서를 두 차례 제출했어요. 1, 2 이렇게. 그리고 그 내용은 이 사람이 처음 줄리를 만났던 게 97년 5월 7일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만났던 게 결혼식 참석 하객으로. 예, 그게 99년 3월 28일이에요. 이때까지 11차례를 만났다는 거예요, 줄리를. 그것을 아주 상세하게 기술했어요. 예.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아, 참, 이걸 보기 전에 작년에 이 이슈가 처음 제기가 됐을 때 오마이뉴스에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이 사람을. 거기에서 이런 언급을 해요. 상관이 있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다만 안 전 회장은, 여기서 안 회장은 안해욱 씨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좀 전에 사진 본. 실명 증언 이후에 주변에서 줄리 의혹 증언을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고 하자, 나 안 건들면 여기까지 하고 그만둘 거다. 더 건드리지 않으면 더 나아가지 않겠다. 그래서 더 나아가는 것과 관련해 줄리 관련된 에피소드인가라고 기자가 묻자 그 비슷한 이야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 사람의 말의 입장에서 보면은 더 건드림을 당한 거죠. 그래서 한 걸음을 더 나아간 것입니다. 예, 그게 지금 건드렸다는 것은 고발을 했다는 것이고, 또 검찰로 넘겼다는 것이고, 경찰 조사 이후에. 그래서 그 비슷한 이야기를 더 나아가겠다는 것을 이번 자술서에 가 공개되면서 노출되면서 한 발자국 또 나아갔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때 이제 이 같은 오마이뉴스 기사에서 그때 이 이제 김건희랑 통화를 해요. 그래서 김건희의 말이 있어요. 그때 상황을 같이 보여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쪽에서 의혹을 제기한 사람은 말을 그렇게 했고, 또 의혹 제기를 받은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저는 줄리를 한 적이 없다. 줄리를 안 했기 때문에 줄리가 아니라는 것이 100% 밝혀질 것이다. 지금은 투명한 세상이다. 내가 줄리였으면 다 삐져나온다. 술집에 웨이터가 얼마나 많은가 제대로 취재해달라. 아니라는 것을 다 증명할 것이다. 나는 줄리와는 전혀 관계없다. 내가 줄리를 했다는 그 시간에 정말 노력했고 악착같이 살아왔다. 진짜 간절하게 살아온 사람이다. 쉽게 안 살았다. 믿어달라. 저 이상한 사람 아니다. 나쁘게 보지 말아달라. 세상에 악마는 없다. 선입견을 갖지 말아달라. 의혹을 풀어줄 자신 있다. 저를 비판하는 분들은 다 저를 도와준 분들이었다. 그분들에게 미움 없다. 미워해야 하는데 미움이 없다. 이런 의견을 오마이뉴스 전화통화에서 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것이 지금 이제 법정으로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제 채널을 아마 지금 시청하는 많은 독자분들도 저와 비슷한 아마 스탠스를 가지고 계셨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지만 한 사람의 지도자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사안은 아닐 수 있다 라는 것이 아마 대선에 임할 때 있어서 지지 여부를 상관없이 그런 생각을 가졌던 분들이 많았으리라고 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이 사안에 있어서만큼은. 그렇지만 지금은 그것을 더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됐기 때문에 제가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이고, 여러분들도 오늘 이 자술서에 나오는 내용들이 초면이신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신문에서는 그 진술서의 마지막 부분을 앞세워서 앞에 먼저 배치를 해서 편집하면서 이 지금 안해욱 씨가 의 입장을 먼저 소개를 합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잠깐 주요 부분만 읽어보면은 진술인은 안해욱이죠. 이 사건 이전까지 김건희와 최은순 모녀와는 아무런 감정이 없었다. 가령 서면 진술서 등의 모두의 사실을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증거와 증인 등을 동반해서 폭로하였다면 그 파괴력은 상상 이상이었을 것이다. 자, 아까 뭐 오마이뉴스 기사랑 똑같아요. 이 정도에서 할 건데 더 건드리지 않으면 더 나아가지 않는다. 예. 그런데 건드렸다는 것이죠. 예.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결의의 다른 부분을 보면은, 이제 김건희 측의 행동이 자신의 잘못을 심지어 자인하고 자해하는 형국으로 진술인을 고발하였기에, 고발하였기에가 핵심이겠죠. 진술도 부득이하게 모든 사실을 알려 대응하게 된 것이다. 아까 말한 대로 나를 건드렸기 때문에 난 한 걸음 더 나아간다.
나를 고소 고발하면서 대통령이 된 입장에서 어떤 복수혈전 내지는 한 개인의 어떤 의견을 그게 옳건 그르든지 간에 힘으로써 위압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를 이 사람은 느꼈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자, 면밀히 검토하셔서 억울함이 없게 실체적 진실을 밝혀주시기를 바라고, 만약 김건희와 최은순이 위 사실을 부인하면 대질신문 등을 요청합니다. 자, 이런 입장으로 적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일단은 저쪽에서 고소고발을 당했기 때문에 명예훼손죄로 벌칙을 받지 않기 위해서 자기가 한 모든 관찰한 모든 구체적인 사실을 줄리와 관련된 것을 구체적으로 적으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술서에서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 지금 발췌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두 번째는 하나는 힘에 대한 부분이죠. 내가 나의 잘못에 상관없이, 자잘못에 상관없이 내가 일단 대통령이라는 최고 권력자의 위치에 올라섰고 거기에 그의 부인이 된 입장이기 때문에 잘잘못을 떠나 나한테 도전했던 사람들한테, 나한테 해를 끼치려고 했던 사람들한테 어떤 보복성 대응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그 힘의 정도가 더 벌어져서 내 스스로가 미미하게 느껴지는 개인이 그 무력감을 수용하고 받아들여는 자체가 기분이 상해하는, 자존심이 상해하는 스타일의 사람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런 성향 가진 분들이 그렇게 드물지는 않잖아요. 네. 자, 그런 거라고 저는 대충 짐작이 되고요. 자, 이게 보면은 삼부토건 이야기가 나오고 조남욱 전 회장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건 창업자의 아들이에요. 큰아들. 이것을 물려받은 거죠. 지금 삼부토건은 뭐 조 회장 집안과는 무관하게 돼 있어서 뭐 법정 관리나 이런 걸 통해서 이미 딴 데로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삼부토건이라는 이름은 살아있죠. 있고, 이 삼부토건이 옛날 가지고 있었던 게 이 르네상스 호텔이에요. 역삼동에 있는 거. 지금은 이게 헐고 다른 곳으로 넘어갔죠. 그래서 이게 지금 시기가 95, 97 이때는 이제 삼부토건이 어렵지 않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 회장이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대접을 한 거죠. 본인은 뭐 휴게실처럼 쓴 것이죠. 예. 저도 일 관련해서 여기 지하층도 가보고 지상층도 가보고 뭐 꼭대기층도 가보고 여러 번 갔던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일했던 곳이 과거 여기서 과히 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의 이야기를 보면은 그 당시에 90년대 당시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여기 보면은 저는 이 자술서 내용 중에 줄리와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국세청 관련된 사람들, 그리고 검찰도 되게 가깝죠, 거리가. 검찰 관련된 또 이 뭐랄까 정권과 발령이 잦아서 인물이 계속 바뀌는 곳이잖아요, 공무원들은. 그러다가 계속해서 대접을 했던 부분들이 눈에 보여요. 그래서 그 당시의 시대상과 90년대 중후반의 시대상과 어느 정도 맞는구나. 예. 그래서 이거는 그 자술서의 한 부분인데 가장 자극적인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제목이 있었고, 제가 이것을 굳이 뭐 조금 선정적으로 비추어질 수도 있는데 이걸 꺼낸 이유는 이것을 본인이 국내 언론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한인 언론한테 이것을 공개를 한 것으로, 아니면 그의 지인이 그런 식으로 레인지를 했거나 그래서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정이 돼요. 그런데 요즘은 뭐 인터넷 세상이니까 인터넷이 없던 시절 같으면은 미국 뭐 몇만 부 안 되는 <laughs> 한인신문에 내봤자 뭔 효과가 있겠어요. 예? 그렇지만 지금은 거기가 어떻게 보면 안전지대로 돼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언론에 미치는 영향이 누군가 영향을 미친다면 그 미치는 영향이 여기서까지는 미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태평양 건너 먼 곳에 있는 먼 소식이냐 그러면 그렇지도 않아요. 저도 지금 URL 달아놓잖아요. 클릭하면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진술서가 여기서 공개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진술서나 이 사람이 추가로 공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이에 대한 반박과 부인이 따라올 것이기 때문에 금방. 그래서 이게 이제 법정 다툼으로도 가고, 법정 다툼 이전에 이미 이제 이 자체가 노출이 되고 국민적 관심도가 올라가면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 전혀 다른 분위기에서 또 인터넷 언론이나 유튜브 언론과의 인터뷰 같은 게 진행될 가능성도 커요. 그래서 이게 약간 폭탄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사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속에 나온 스위트룸에서 나오는 이 남자도 보면은 당시 지금 이 진술자의 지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묘사가 구체적으로 되어 있거든요. 즉 이 말은 이 사람이 누군지 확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사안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고 봅니다. 이번 자술서에서. 네. 자, 이런 상황이면 법정 다툼을 하게 되면 할수록 국민들의 법정 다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 가려야 돼요. 법정에서. 그냥 누가 제기할 수 있는, 원한을 가진 사람이 제기할 수 있는 폭로 수준과는 다른 수준이 된 거죠. 법정에서 공방을 벌여야 되는 거니까. 그 공방의 기초자료로 쓰는 자료가 지금 노출이 된 상황이란 말이에요. 네. 이걸 법정에 가려줘야 돼요.
그래서 언론의 관심이 그리고 여론의 관심이 계속 머물 수가 있어요, 여기에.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줄리라는 그 이름에 관련된 2년만 적은 거예요. 2년에 걸쳐서 11번 만난 거. 그런데 현재 김건희는 그 외에 다른 의혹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이와 유사한 의혹도. 예. 그래서 여기서 대처를 잘못하면은 이 불이 그런 다른 의혹들로 옮겨가 붙을 수가 있는 그런 폭발적인 사안이에요, 지금 이게. 예. 자, 그런 사안임을 감안할 때 오늘의 주인공인, 기사의 주인공인 안해욱을 너무 좀 쉽게 상대한 게 아닌가. 예. 왜냐하면 덮어주고 이미 내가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과거에 완벽한 사람은 인생에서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완벽하다고 좋은 것도 아니죠. 실패를 통해서 새롭게 변모하면서 사람이 더 단단해지고 커지잖아요. 그런 상황에 있어서 과거에 눈길이 가는 잘못이라도 충분히 극복될 수 있어요. 사람들도 그 정도로 이해는 하죠. 근데 지금 그런 상황으로 이끌지를 못하고 있어요. 본인이 다 초래한 것이에요. 이 사안만 그래도 그래요. 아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걸 덮어주면 돼요. 그걸 덮어주는 게 지금 내가 대통령이고 대통령의 안사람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아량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량이. 근데 그게 지금 정반대의 결과를 초래하고 다른 문제로까지로 번질 수 있게 된 거예요. 단지 그냥 거짓말이 된 거예요. 성장통이 아니고. 예, 큰 잘못된 갈림길에서 잘못된 길을 들어선 거고, 참모들이 여기에 대해서 잘못된 일의 진행을 지금 아무도 재현을 하고 있지 못하다. 그런 생각을 한 번 더 확인해야 하게 돼요. 예. 그래서 대통령에 이어서 부인한테까지 지금 불이 옮겨붙는 판이에요. 큰 사안이죠, 지금. 그것도 추석 코앞에. 왜 검찰의 기소를 8월 2일 날 했을까? 예. 상대방이 대응을 하는 시간, 진술서가 나왔잖아요. 추석 때 지금 공유가 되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거는 크게 잘못했다. 일의 처리에 있어서 가장 나쁜 방식으로 처리를 했다. 기소를 한다고 할지라도 시간을 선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 사안을 보고 뭐 자세한 내용은 저 링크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게 이제 확전이 될 수 있다. 이 사안이. 예, 이거는 의혹 제기 했다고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는, 아무리 뭐랄까 날카롭고 충격적인 내용이 있더라도 한쪽이 그냥 소리만 내는 것만 딴 데서 그걸 받아주지 않으면 지나가는 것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일들이 많이 처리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고소고발을 했기 때문에 진술을 썼어요. 법정에서 다툼이 돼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힘들어진 거예요. 여기에 대응을 해야 돼요. 법원도 대응을 해야 되고 대통령실도 대응을 해야 돼요.
예. 훨씬 상황이 어렵게 된 거죠. 물론 빠져나갈 구멍은 많이 있겠죠. 그래서 추가적인 게 나올 수 있고 다른 관련된 의혹들이 이것과 관련된 거예요. 그리고 넘어갈 수 있는 사안들이 몇 개 더 있죠. 예. 그리고 제가 봐서는 안해욱은 이 진술서를 의도적으로 노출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국내 언론에서 여의치 않으니까 해외 언론으로 가져가서 했다고 봐요. 본인이 결정을 했던 누구가 제안을 해서 거기에 수긍을 했든지 간에 의도된 노출이다. 즉 그러면 누군가 협의를 해서 대응을 한다 그러면 요즘은 이런 상황에서 보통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죠. 첫 번째 했을 때 부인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그 부인을 다시 잡아줄 수 있는, 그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을 더 궁지로 모는, 요즘에 폭로는 대부분 그렇게 이루어지잖아요. 단계적으로. 내 카드를 한꺼번에 다 안 보여주는 거죠. 지금 이 분위기로 봤을 땐 그럴 수도 있고, 지금 자술서의 내용에서도 몇몇 내용들 아까 한 지적을 해드렸죠. 네. 그런 것처럼 가지치기를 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고, 그런 내용을 그쪽에 넣었다는 것은 그것을 내가 증인으로서 확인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넣은 거거든요. 그런 자극적인 내용을. 그래서 이게 쉽지 않다. 또 그 내용이 그만큼 자극적이기 때문에 예, 더 그렇다. 그래서 생각이 많이 들어간 그런 자술서의 구성이다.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인터뷰로 이어질 가능성도 많겠죠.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시에 돈을 가진 사람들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나가는 과거의 방식. 지금 같으면 이제 드라마나 그 시절을 다뤘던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나오는 장면들이 실제로 벌어졌구나. 예. 회장은 새로운 젊은 검사들을 관리하고 검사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수사관들은 지하에 있는 클럽으로 가고, 올 때마다 이 회장을 만나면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 예, 그런 걸 알 수 있었다는 거고, 여기서도 나왔지만 조 회장이 그런 놀이터를, 그런 스트레스 푸는 장소를 <laughs> 그런 권력기관에 있는 자들에게 제공을 했다. 당연히 그의 부를 유지하고 확대하는데도 그런 힘들이 영향을 미쳤겠다. 그런 내용들은 이제 우리 추정해 볼 수 있는 것들이죠. 그때 시대상과 많이 다르지 않다라는 부분들이죠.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부인 전후의 의혹들이 상승 효과를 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가장 큰 패착이고 어려운 부분이 쉽게 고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예. 왜냐? 영부인이 된 후에 어떤 은사나 보여주는 행동으로 인해서 과거의 의혹들을 잠재울 수가 있어요. 그게 의혹이고 사실이 아니라서 잠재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일은 인간이 생활하다 보면 누구나 가끔은 할 수 있는 잘못들이 있어요. 다들 마찬가지로.
그러다가 그걸 밟고 일어서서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 인생이 그렇게 올라가서 여무는 거잖아요. 큰 사람이 되기도 하고. 예. 그런 과정으로 이해가 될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었어요. 예. 그렇지만 고스란히 그걸 노출시키게 되는 그런 처신을 한 거예요. 영부인과 대통령실이. 그럼으로 해서 그때 의혹들이 오히려 생기를 가지고 지금 제시되는 일도 다시 만나는 거예요. 아주 나쁜 방향으로의 상승 효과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미 시작된 것이죠. 예. 자, 오늘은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